어머니 아버님, 한 달 만에 또 뵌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또 7월 17일 오늘 무슨 날이죠? 개헌절입니다. 신안역이 노인 전문 요양원으로 항시 그런 날에 하고 같이 오네요. 25일 6.25 때 오고 또 오늘은 또 개헌절 오고 내가 보니까 꼭 그런 날만 찾아서 온 것 같다. 우리 어머니 아버님을 찾아뵙기 위해서. 그래서 참 복된 우리 그 노인 전문 요양 받습니다. 어머니 아버님. 그리고 그때 한 달 전에 보고 이제 보니까 의자에 다 앉으실 때 보니까 건강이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. 보니까. 그래서 여기 그 단체에 계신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또 우리 아버님 어머니들 얼마나 그 간호를 많이 하시고 좋은 일을 많이 하셔갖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이 건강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2019년 7월 17일 오늘 제헌절 우리 신안 노인 전문 요양원에서 여러분들과 목포 미향 예술단 여러분들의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단골 손님입니다. 우리 한기영 색소폰 연주자는 1000개의 큰 거짓말을 기업을 하고 계셔요. 중소기업. 그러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내서 또 오늘같이 또 몸도 안 좋으신데 여러분을 위해 봉사를 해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과 오늘 또 이런 특별히 나오셨습니다. 여러분 한기영 색소폰 연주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